다 퍼볼게요, 그냥.
네. 어, 맛있겠다.
이거 일 킬로그램 더 나온 거라서
네.
네네.
이거 미나리 숨만 죽으시면.
진짜 많이 먹었어요. 편의점 알바할 때.
저 그거 지금도 많이 먹어요.
맨날
미나리 뜨고 고기 한 덩이 가져가세요, 기자님.
고기 한, 오, 메기, 메기 매운탕.
네. 오, 좋다, 좋다.
그래 좀 그런데.
<laughs> 뭔가?
너 왜 얼굴 무서워?
무서워요? 커서 조심.
근데 이거
서인 기자님 왔다. 어? 와, Good.
대박이다.
<laughs>
야,
바나나랑
다른 거 다 들어있는구나.
대박.
이거 맥인가?
근데 구분을 못하겠어.
음,
맞나요?
참 크네. 이거 뭐죠?
네. 그걸 모르겠어요. 얘 빠가 아니에요?
나 욕심쟁이니까 이거 하나 더 넣어야지.
빠가사리 같은데?
그럼요. 일 인 일 고기 해야 돼요, 저희. 수제비도 많다고요.
어.
흘렸어요?
사장님, 저 앞치마 하나만.
아, 역시, 역시.
먹방의 달인이구나.
진짜. 그리고 아무도 시도하지 않은 길을 갈 줄 알아요, 기자님.
어, 약간 여기 좀 특이하네.
아니면 뭐 산초가루 이런 거 들어갔을 수도 있어.
난 모르겠는데, 어, 이 소리는 역시 그 미각이 다르구만.
그 해산물에 강해. 음. 그 나 어때요?
우와, 이건 뭐야?
무슨 전이에요?
도토리 그 민물.
근데 여기 진짜 현철 기자님 천적이다. 새우가
솔직히 좀 선배 오면 여기서 그거 먹어야 돼요.
여기 죽을, 죽을걸요, 진짜.
돈, 돈가스 먹어야 돼.
돈까스. <laughs>
음.
맛있나요?
한번 제가 먹어, 제가 먹어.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근데 우리 공깃밥은 안 시키는 건가?
어, 시킬까요? 몇 개 시킬까요?
아니면 뭐 밥을 볶아 먹나? 이거? 아까
끝나고 볶아 먹던가 사리 같은 거 있어.
그렇게 먹자.
어, 검은색이 묻어있어요.
뭐가 붙어있다고요?
뭐가 들어갔는지 특이한 게 들어갔네.
네, 생선집에 와서 <laughs> 수제비를 먹고 있는 서인 기자님.
어? 어?
왜, 왜, 왜?
빨리 드셔야 돼요.
맞아요.
미리 한 줄기 떠드릴게요. 아니, 피디님부터 드시고.
는 먹는데 끓여 먹는 거를 잘 안 먹어요.
그렇다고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럼 내가 다 떠가도 돼?
아, 그건 안 돼요. <laughs> 라면 사리는 좋아하니까.
알았어. 자,
잘한다. 안 뜨겁죠, 기자님? 생각보다.
난 그냥 먹어도 되지? 안 돼? 찍어야 돼?
왜요? 찍어야죠.
찍어야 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음.
부장님, 찍어야 되거든요.
아우, 그 서현이는 지금. 아우.
어...
하나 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요, 우리 밥도 남아있다고요.
음.
하는데 스파게티처럼 돌돌돌돌, 어, 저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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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돌돌돌 말아가지고.
어.
근데 나 이제 패턴이 파악이 됐어. <laughs> 응.
돌돌돌 힐. 성공하시네.
됐어요.
조금만 더 눌러, 누르게 해갖고
네.
네.
됐다. 이거 이 인분이에요?
네.
되게 많다.
양이 기본적으로 좀 많아요.
아, 우리 할 수 있겠죠?
연출은 아닌 거지, 이 사람.
맞죠, 연출이죠.
연출이야?
이거 장 아니에요? 간장?
근데 엄청 짜요.
근데 저는 또 피디님의 선례를 보고 여기 통할 만큼
네.
뜨거워, 근데 그래. 그래도 뜨거워.
뜨거울 것 같아. 맛있나? 수척해졌어요, 기자님.
다크서클 내려왔어?
아니, 그건 아닌데 뭔가.
안 드셔도 되니까요. 누룽지가 사실 맛있는 거지.
맞아. 네, 주세요.
피디님 드시고 못 저버리고 호동 엄마요? 네. 호동 엄마?
아, 낙랑공주?
이게 또 여기 잘 되거든요.
아니, 이런 건 어디서
너무 붙은 것 같은데?
더 먹을까? 숭늉을 먹을까?
많이 들었어. 맛 좋나요? <laughs> 완벽이다. 완벽.
아니, 남았어.
응?
아니.
아, 짠.
술 먹어서 여기 엎드려 잤을걸요?
음.
잠깐만. 아, 너무 처음, 와, 맛있겠다.
근데
콩나물국밥 진짜 맛있지. 아니.
어, 뭐라고? 아.
여러분 이렇게 해서 유튜브 방송에 나가는 겁니다.
이 제조하는 것까지 다 보이죠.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야, 오케이.
오늘 과자예요.
됐어.
저희 집에서 제일 큰 걸로 넣었어요, 빨간색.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야, 챙겨주시네.
매기만 한 빠.
깨끗한
바로 추어로. 네.
그런 거 아니고?
아, 어, 추워. 그리고 너무 크지도 않고 한 입에 들어가기 딱 좋은.
아,
음.
야, 그거는 저기 같다. 메기 같다.
메기 있습니다, 메기. 네.
어, 메기 같다. 여기는 거식이지?
섞어요.
아, 건배.
남는 거 건배밖에 없고. 민물은 깻잎 같은 참치가 들어가면 맛있네.
음, 맛있어.
근데 내 어릴 적에 이 가시, 붕어가시 뭐 이런 거가 너무 싫었던 기억이 나요.
이게
아, 맞아. 아, 야채 빨리 먹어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러네요.
야채를 먼저 먹어야 돼.
근데 어죽은 정말 좋아하는데 탄수화물 폭탄이라 다리하는 거고.
예.
뭐 좀 맛있는 데 가면 잘해.
저도 저 최근에, 아, 최근에 아니구나. 진짜 첫, 첫 경험해본 그 거기
다른 집에 가니까 다른 거.
거기 얘기하시는 거죠?
대박이었는데. 어, 가, 너랑 같이 간대.
네, 거기 맛있긴 해요.
내가 우리 티비 나왔던데?
예, 예.
네, 맞아요.
네.
우와.
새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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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우.
어, 새우 여기 뒤에 있어, 뒤에.
와, 새우. 새우 좀 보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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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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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너 그냥 자연스럽게 떠. 나 알아서 찍을게.
유진 씨.
맞습니다.
아.
선생님 이렇게 좀 어떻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오시기 전까지만 해도 안 드신다고 막 그러.
나 그래서 야채하고 국물만 먹잖아.
어, 야채만 드시고 계세요.
이렇게 새우 이렇게
늘 폭식하는 거예요. 뭘 언제는.
아. 지방 간다면 주- 조심해야 되는데.
얘네들은 야.
새우를.
근데 그렇게 꾸준히 관리를 해왔구나. 나는 오죽하면 의사가 맨날 아유, 그러면 몇 킬로만 빼세요.
아버지는 일찍 일찍 돌아가셨으면
네.
그 나이대에 비해.
음식을 그래서 밀가루 음식 먹으면 안 돼.
먹긴 먹어야죠.
그렇게 맛있는 소주가 있어요. 어? 비빔밥에 소주가 국물이더구만.
비빔밥 소주 와.
피자에 소주.
야, 이거 삼합이다 삼합.
소주 다
예.
한번 끊어줘. 뜨거.
아, 그, 그, 그 느낌.
이 뒤에 맺는다니까. 어.
와.
그 달콤함.
아, 느낌 있지?
야, 수제비 새우 이렇게 미나리 이런 거
왜 소주가 달아?
소주가 달 때가 있죠.
쑥간 뭐 이렇게.
얘는 뭐죠 그러면?
빠가.
아, 얘 빠가. 아, 저희 빠가죠? 아, 예.
어이구. 아유, 뭐.
음, 저
이제.
야, 여기도 배달되나 봐요.
요즘에는 해야 될 것 같아요.
배달하나 봐요. 아, 그냥 이걸 싸서 그냥.
그렇지.
야, 나중에는 노이로제 걸리는 거 아니야?
한 입에 싸서.
아, 그렇지.
저희 찍으러 가잖아요. 피디님이 같이 가잖아요. 피디님 먹어도 되죠? 저희
정말.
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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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아, 찍고 있습니다.
아니요. 아, 얘가 민물새우예요?
예.
아, 그러니까 형님이 모르는 거야.
이러니까 못 오는구나.
여기 몇 년 됐어요 혹시?
이상하고 막 소주를 따라서 주는.
아니 너무 이거 탕 있고 하니까.
이거 짠 하는 거 찍어야 돼. 뭐 허락을 받고 그러세요. 먹는 건데.
음료수라도 드세요.
어, 아니에요.
오빠가.
호기심 천국이라.
우와.
어, 빠가.
와, 신기하다.
노란색.
기자님.
아니 이거 바로 먹어도 되나요? 그러니까요. 제말. 깻잎도 많이 들어갔어요 지금.
술을 어떻게 알지?
어때요, 기자님?
와.
그 서 기자님. 뭐예요? 아, 다음 샛별 기자님 할게요.
아, 나 카메라 울렁증이 있는데 좀.
괜찮아요.
음.
고개를 한번 들면서 뜨거워해요. <laughs> 그러면 됩니다.
것 같아.
아니요, 이건 조금 이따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가
아, 네.
아, 네네, 뒤에 있어요.
네, 그, 그 정도면 아주 충분합니다. 저분이 아주 귀신이죠.
뭐 그런 거 넣어주셔야 돼요. 역시 선배 기자들이 솔선수범해서 이렇게 먹는다.
진짜 오늘 이렇게 다들 김현철 기자님화 돼가고 있는 거죠?
네? 이러, 이런다고요?
저분.
저 좋아해요. 저 떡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어, 너무 좋지, 너무 좋지. 너무 좋지. 수제비 양이 굉장히 많네.
문 잠그고 제가.
와, 근데 여기는 왜 이렇게 원형이 보존이 된다. 다들 엄청.
생선들이 너무 잘 보인다.
이번에 황 기자 잡아줘요, 황 기자.
오늘 밤에 편의점 안 가거든요.
에? 뭐야? 아, 얘기해야죠.
오늘 파리 투나잇이네. 어때요, 기자님?
맛있어요.
먹는 거 보고 아니 벌써 익었구나.
아니 이게 커트에 다양화를 해야 돼. 기자님 벌써 먹으면 어떡해요? 어때요?
괜찮은 것 같아.
진짜.
수제비 익었는데 왜 안 먹지?
이거 쓸 수 있어요. 맛있어요?
피디님.
아니, 아니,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오해를 하는 이유가 있어요.
내가 운전을 배워버려야지.
아, 뜨거워.
뜨겁다고 합니다. 욕하신 거 아니죠? 저 이거 썸네일이죠? <laughs> 기자님 표정과 함께 썸네일이죠? <laughs>
엄청
라면은
라면하고 라면 하... 아, 맛있겠다.
뜨거워서?
어, 그래요. 바로 안 먹어도 돼요. 뜨거운가 보다. 뜨겁죠, 기자님? 짠.
그래서 엄청 뒤집어 먹고 싸.
진짜.
아니면 움직이고 나서.
오, 스타일이 다르네요.
어떻게요? 일단 한번 뒤집어요?
맛있죠, 맛있죠.
이게 한정된 물량이라.
샛별 기자님 오후에 괜찮으시겠어요? <laughs> 아이고.
생각보다 많이 먹었는데?
많이 먹었어.
역시.
뭐야? 저 마지막 라스트팡 뭐야? <laughs> 와.